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애플쌤입니다. 요즘 말레이시아의 코로나 상황은 점점 악화가 되고 있어요. 10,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어요. 뉴스를 통해서 말레이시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을 접했는데 마음이 굉장히 무겁더라고요. 저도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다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저희 집의 아침 일상은 굉장히 조용하고 느리게 지나가요. 예전보다는 기상시간이 늦어졌지만 그래도 매일 저만의 아침 루틴을 실행하고 있어요. 저의 하루는 따뜻한 차와 함께 시작돼요. 요즘엔 과일차나 사바티를 즐겨 마시는데 향이 좋아서 정신을 맑게 해줘요. 말레이어를 조금씩 공부하고 있어요.
Apa khabar? Apa khabar? Baik.
말레이어를 배울 만한 마땅한 책이 없어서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아서 조금씩 공부해보고 있는데요.
Kenapa diri dulu? Sila datang mari. Kuih. Kuih. Kuih도 과자.
생각보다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Kuih. Kuih. Snack. Kuih. Buah-buah.
얼마 전에 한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세피라는 노래를 들어봤어요.
Buah-buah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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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ras. Beras. Beras.
세피는 말레이시아 가수분이 한국어 가사를 직접 작사를 하고 만든 곡이라고 해요.
Ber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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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ur. Telur.
노래의 가사도 너무 좋고 목소리도 물론 예쁘고요.
Telur. Telur. Beras. Telur. Telur.
어떻게 외국어를 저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저도 한번 말레이시아어에 도전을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어요.
Sayur. Sayur. Cabai mutiara. Tinggal di Johor. Tinggal di Rimbayu. <laughs> Tinggal di Malaysia. Ke mana? Ke mana?
드디어 새별이가 일어났어요. 저희 집 아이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빵이나 과일을 주로 먹는데요. 오늘은 새별이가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식빵을 먹고 싶다고 하네요.
핫초코도 먹어. 응.
이거 플랜도 세우고.
잘 세웠어.
봐봐, 뭐라고 세웠어? 보여줘봐, 엄마.
Math, reading, writing, art, make YouTube, draw.
와, 엄청난 계획을 세웠네요. <laughs>
Today I'm reading this because it's so fun.
What are you reading? Rainbow Magic?
Rainbow Magic Evelyn, the Mermicorn Fairy.
Mermaid corn? What is that? Mermaid plus unicorn? Wow.
Pretty. I'm grateful that I wake up in the morning because I don't have to lose any time in the morning.
Yes.
Except night. We all lose the night. Some kind of day, one day, come up and then wait for the other year of the day.
책을 읽고 나면 저와 간단하게 책의 내용을 공유해요.
But when they join this festival, they leave their work
북토크를 통해 아이가 읽은 책에 대해 조금이나마 관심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to have relax and fun.
Why? Oh. <laughs> 줄까? 엄마 줄게.
Roasted Gapso beans.
이제 저희 집 첫째 세림이도 일어났어요. 세림이의 아침도 하루 계획을 적는 것으로 시작돼요.
요즘 집에서 이것저것 만들어 보고 있어요. 마음이 복잡하거나 집중이 잘 되지 않을 땐 손을 움직이면 기분도 나아지고 머리도 더 잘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관심을 가지고 다루는 재료는 바로 바나나 잎이에요. 한국에선 잘 볼 수 없지만 이 말레이시아에선 차를 타고 길을 지나다 보면 흔히 바나나 나무를 볼 수 있어요. 바나나 잎은 동남아 지역에서 음식을 포장하거나 음식을 예쁘게 담을 때 재료로 많이 사용돼요. 제가 좋아하는 말레이시아의 대표 음식 나시르막을 포장할 때에도 이 바나나 잎을 사용하죠. 처음엔 저도 바나나 잎으로 음식을 포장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바나나 잎을 구해봤어요. 근데 막상 커다란 잎사귀를 보니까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아이디어를 바꿔봤어요. 바나나 잎을 이리저리 살펴보고 만지작거려 봤더니 보통 잎사귀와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일단 크기가 굉장히 크고 상당히 튼튼한 편이었어요. 향도 너무 좋아서 집에다가 놓기만 했는데 뭔가 공기가 정화되는 듯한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제가 바나나 잎으로 처음 만들어 본 건 바로 컵받침이었어요. 집에 굴러다니는 박스를 잘라서 그 위에 바나나 잎을 붙여줬어요.
생각보다 예뻐서 일단 기분이 좋았고요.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는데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분이 제가 만든 이 컵받침을 판매해서 수익금을 기부금으로 사용하면 어떨까 제안을 주셨었는데요. 제가 만든 걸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면 저에게도 정말 뜻깊고 보람된 일이 될 것 같아요. 꼭 바나나 잎이 아니더라도 아이들과 함께 여러 가지를 생각해보고 있는데요. 혹시 정해지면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공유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